내가 트레이너야.
조개 머리카락에 쏘고 머리 펴진 조개 구경하자.
우성문 물대포 hydro pump.
옛날부터 궁금했는데. 아.
야, 찍었냐 찍었냐? 야, 찍었냐?
어.
영혼만 뜯어가.
아니 아니야.
얘들아, 아줌마 왔는데 이거 좀 심한 것 같다.
쫓아가 보겠습니다.
야, 긴 막대기 같은 거 하나 가져와. 야, 긴 막대기 같은 거 하나 가져와. 야, 긴 막대기 같은 거 하나 가져와.
왜?
막아야지 문을.
막대기를
아, 살 어른 어른이 있습니다. 도망치겠습니다. 어, 비명 소리 들립니다. 가보겠습니다.
이호성 뚜껑 십칠 층에 버려놨다. 어, 오지마.
아, 막, 막는다고 막았는데 안 막혔네.
뭘 막아?
도대체 할 만하지 않냐, 근데?
이렇게 갖고 있으면 되지 않을까?
아, 이게 정답이야.
왜?
안 가? 안 가?
저 궁금하다. 나 지켜봐라, 저게.
너무 같다.
너랑 같이 가자.
이렇게 초록색이야? 왜 이렇게 초록색이야?
오, 자기 머리에 묻는 리액션 개쩔어요.
안녕. 아야.
왜 조정 집에 있어?
좋은 게 없네. 어머. 얘가 좋은 게 없다.
왜 안 돌아보냐? 왜 안 돌아보냐?
받고
왜, 왜, 왜? 아니, 저기, 왜? 아니, 놓고, 내가, 내가 지금, 어, 정신
아 씨발.
반복 먹게나 반복.
불량증이 있어가지고.
오.
안 먹기죠.
나 지금 개인 지금
<laughs>
안 먹?
아, 영화 반복 보셨구나.
야 우리 야 우리 눈싸움 하자. 근데 눈은 없으니까 돌멩이로.
저기 학부모들이 쳐다보고 있어.
눈싸움이야? 뭐?
너 이제 맘카페 같은 데 올라간다?
둥글고 하얀색이면 다 돼.
어?
하얀색?
어, 둥글고 하얀색이면 뭐든 오케이.
여기 중국이야. 여기 아직도. 마이저.
맞네. 여기 힘 도망쳐 참 유성.
아이고, 아이고.
뭐 어차피 잡히겠지만.
아, 좀 있자, 임마.
근데 어차피 잡힌다 저거.
여기서 튀, 튀면 되는 거지.
어. 응. 아무도 잡지 않을 거야. 아무도 붙잡거나 하지 않을 거고. 하지만 당 하지만 에스엠 플레이를 좋아하는 우리 우성이는 도망치지 않을 거야.
니 튀어도 아무도 안 잡을걸. 일부러 잡혀준다고.
오야.
안녕.
이제 그네 뺐자. 근데 그네 뺐어, 빨리.
뺐으면 양심이 많이 없어졌을 것 같은데.
아!
유성 가방을 벗지 마라. 그러면은 너?
현재 그네 뺐자니까? 빨리 나와, 이 새끼들아.
에.
<laughs> 그거 학부모들 이렇게.
야, 잠깐만, 아니.
어, 야, 묶였는데?
너 뭐하냐, 야, 잠깐만.
아, 질 수 없다 이제. Bind 걸었다 bind. 이속 저하. 얘 믿고 가방을 벗거나 가방을 내리거나 할 수가 없겠다. 불안하다 씨발 존나. 특히 조개.
아니, 면제 가방을 타겟으로 삼으면 되잖아.
가, 가방 내려놓으면 바로 발로 밟는다고 이 새끼는. 안 밟아 진짜.
이거 안 밟았는 뭔데?
아.
어이, 왜 그랬는데. 거긴 내가 한 거 아니야.
가위 있어, 가위?
한 손은
왜 턱걸이 하시면 턱걸이.
가위로 자르네?
손으로 가자, 진짜.
와, 쩔어요.
갔냐?
현재 풀시 앞에 보자.
네, 이런 장면 뭔가 많은 것 같지 않냐?
시험 누르라고? 알았어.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꿇, 꿇고.
몰라.
<laughs> 이유성 누워있는 장.
아.
조개!
마스크도 바뀐다. 장, 장비 해제. 아, 엄마가 이것도 심한 것 같다.
야, 이우상이 우리한테 덮치지.
<laughs>
오우야.
야, 이거 성마가 저거 못 가게.
조선족, 조선족.
가위가 타고 있지.
야, 길다란 막대기 하나 구할 때까지 넌 갈 수 없다.
야.
나 롤 해야 되는데?
이십오 년이요. 가고 싶으면 날 지나쳐가라.
야, 여기 유성집.
야, 저걸 타는 거야, 어때요?
가고 싶으면 날 지나쳐가라.
유성이 네 집이야, 여기.
지하철 가자, 빨리. 아니?
가고 싶으면 날 지나쳐가라.
내 집 왜 여기야?
뭔데?
어, 마스크.
가고 싶으면 날. 뭐 어쩌라고.
여기 비밀동관 아줌마 집.
비켜, 임마.
가고 싶으면 날 지나쳐가라.
비켜, 임마.
헉, 중국 단품.
김 막대기 하나 가져오면 보내게 되니.
너, 중국.
김 막대기 하나를 가져오면
중국 단풍.
김 막대기 하나를 가져오면 보내주마.
뭐 할라 했냐?
김 막대기 하나를 가져오면 보내주마. 김 막대기 하나를 가져와라.
이렇게.
단단, 크고 단단한 걸로.
족개야. 도까지 하는 입장.
아버지 배드 시작.
우리가 그거를 처음 시작하고 아직도 했다면은 학교에서 체력으로 일 등 하지 않았을까?
저기 맞냐?
야, 돌아오겠지, 저 무조건.
여기 유성집 아니지 않아?
아, 비밀 친구 아줌마 집이라니까? 어?
나이?
뭐야 뭐야. 야 저기.
어, 찍지 마세요.
아 뭐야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야, 말해, 긴 막대기 하나를 가져와라. 길고 큰 막대기 하나를.
이거 왜 막대기?
아니면은 약간 질긴 옷 같은 것도 괜찮다.
어, 왜, 뭐, 왜 필요한데?
필요하다, 아무튼. 벗겨, 벗겨, 벗겨.
아니 남자 여럿이서 남자를 벗기려고 하는.
아, 너, 아, 그럼 이걸로 만족할, 이걸로 만족할게.
야, 더
어, 이성이 양말이 빵꾸 났네.
아씨.
니 뒤꿈치 봐봐, 빵꾸 났어.
아, 뭐지?
왜 우리 반쌤 제트플립 쓰던데.
<laughs>
아, 그니까, 야, 니 봤을 때
바로 팍, 했어, 너.
야, 김용희 제트기.
우리 반쌤 니네 이 학년 쌤인 것 같은.
인용이야.
뭐?
점심 먹고 돌아가야 돼.
아, 그래? 개반한테만 뭐라던데, 우리한테는 안 말하던데.
남반이잖아.
순간이 안 나오잖아.
막 누군가의 아빠가 다른 자식 보고 이 새끼 하지 말지.
우성아, 긴 막대기 하나 가져와라.
어, 어, 어.
어 지금 오야 오야 어디를 잡고 있는? 어, 아래쪽을 그냥 막 잡아가지고 안 놓아주는데요.
우사가 내 거잖아.
진상한데?
씨발, 벽돌 하나 가져와. 머리를 깨버려야겠다, 오늘.
우사가 뭐해, 내 거잖아.
사실입니다. 아래쪽을 잡아서 안 놓아주고 있어 지금.
여기 있잖아. 유현재 지금 뺏어 지금. 가만 놀라고.
<laughs> 아이, 뭔 개소리야.
이거 진짜 하려고 했어 유현재. 유현재 사귀어서 해야 되지 않겠어?
너는 둘이서밖에 안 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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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맞추.
다시 늘려. 어차피 이거는 맞추라고 있는 거라. 담배 있다, 담배. 담배 있다, 저기.
아, 한 명을 두고 지금 하나를 두고 두 명이서 안 놓아주고 있어.
어, 내가 여기서 놓으면 어떻게 될까?
이거 불륜관계죠, 불륜관계?
죽여주마, 유성. 죽여주마, 죽여주마, 유성.
아,
성이 죽여주마.
지금 두 명의 남자 사이에 있는 한 명의 인물 얼마나 고통스러울까요?
아, 뭐해? 동물이 아니잖아, 이거는 지금.
<laughs> 이게 될 것 같다고 생각해.
아, 가지지 못하면 아,
될 것 같다고 생각해.
<laughs> 야, 가자, 가자, 가자.
아 가지지 못하면 부숴버린다를 시전하신대요.
어, 되나?
뺏기겠는데요 이거? 남한테?
느끼겠다.
붙잡아야죠. 이거 불륜 현상입니다 이거.
불륜, 씨발.
아, 가지지 못하면 없애버리겠다.
느낌 어떡할래?
도리, 도리터 박살나고 있는데?
느끼면 너가 나한테 돈을 줘야지.
<laughs> 도리터 박살나고 있는데?
돈을 왜 줍니까?
그거는 그냥
가위를, 차라리 야, 가방에서 가위를 꺼내라, 그냥.
지금 사실 어? 자신의 소중한 동무가 이렇게 뺏기고 있는데 아무 상관도 안 하십니까?
돈 딱 이렇게 해가지고 떨어뜨리면은.
아!
될 것 같은데?
맞아, 될 거야.
아, 엔티알, 엔티알, 아, 이거.
아니야, 잠깐만, 진짜 돼?
아, 되는 것 같아.
이거 불륜 현장,
아, 잠깐만, 아,
아니
불륜 현장, 불륜 현장.
잠깐만, 안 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지금 뭐가 되고 있는 거야? 아니 하나도 안 되고 있잖아.
아, 하나의 남자를 둘러싼 두 명의 남자들.
씨발 내 눈에만, 씨발 내 눈에만 아무- 아무것도 안 되고 있는 것처럼 보이냐?
이게, 이게 언제 성별이 있었어?
아, 착용자랑 원래 똑같은 성별이에요.
현재 그럼 네가 말려 좀.
멈춰! 됐어, 말렸어. 난 멈춰라 했다. 이제 내 잘못도 아니야.
언젠간 되겠지.
맞아. 난 간다.
유현재 경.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야, 야.
아, 불륜 현장을 못, 못 버티고 도망가요. 방관자 정, 정조대. 어, 정조대?
아.
얘들아 하지마. 나는 말렸어.
얘들아, 하지 마.
그게 유성집 아니잖아.
유현재잖아, 유현재, 유현재. 유현재 튀잖아.
그래서 백 퍼센트 담 넘는다, 지금.
아, 결국 불륜, 불륜 현장을 잡아내고 차지하는데 다시 성공했어요. 니 집 아니잖아.
그게 네 집 아니잖아.
아, 분식이가 튀어요. 방금 튀었음.
이거 유성집 맞냐?
몰라?
유성집 저쪽 아니야?
몰라?
아닌가 이쪽인가?
몰라?
여기 네 집 아니잖아. 어? 여기 네 집 아니잖아. 아, 저걸 찍으라고.
안 돼, 안 돼.